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고 협소한 그런 귀에서 이루어지는 아주 절묘하고 환상적이면서도 판타스틱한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귀 쪽에 흑대마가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져 있는 그런 장면인데, 자, 그래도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점이 이곳에 한 집을 정확하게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역시 요것만 가지고는 흑대마의 삶을 확보할 수가 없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흑의 입장에서는 한 집을 반드시 더 만들어내야만 이 흑대마를 구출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얼핏 보면은 뭔가 좀 숨겨져 있는 한 집이 좀 보일랑 말랑한 그런 장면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역시 백의 반격도 만만치가 않겠죠. 자, 어떻게 하면 흑이 숨겨져 한, 있는 한 집을 찾아내면서 이 흑대마에게 삶을 확보시켜 줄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안영이 이곳에 호구 자리가 하나가 더 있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한 집을 좀 만들 수 있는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죠. 여기를 일단 한번 좀 막아 가볼 수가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하지만 백이 이렇게 물렁물렁하게 둬준다면 흑도 두 집을 만들 수가 있겠지만 백은 당연히 타이트하게 여기를 찝어가게 됐을 때 흑이 이제 좀 응수가 막히게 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단수를 치면은 연결을 해주고 밖으로 진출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봉쇄가 되어 갈 수밖에 없는 모습이라서, 자, 이곳에 지금 따로 한 집을 만들기는 좀 쉽지 않아 보이죠. 뭐 이렇게 진출하려고 하더라도 백의 철통 수비에 모두 막혀버리는 그런 모습을 네, 가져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흑이 조금 다른 방법을 써야 되겠는데, 이곳을 뒀을 때 백이 받아준다면은 정말 좋겠지만 당연히 백은 이곳을 찌르고 들어가서 넉점을 위협을 하면 뭐 이런 데를 이렇게 다 전체를 단점을 노려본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이쪽을 이어야 되고, 백은 뭐 이렇게 진출하더라도 흑은 안에서 자연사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좀 더 다른 세련된 방법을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맞습니다. 바로 그것이 여기를 붙여가는 거예요. 물어보는 거죠. 여기를 과연 막아줄 건지 막을, 말 건지. 막아준다면 이제는 마법처럼 한 집을 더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두려고 봤더니 호구 자리가 되는 것이고, 자, 흑은 아무 문제 없이 두 집을 낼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이것을 여길 이어가면 역시 가만히 이었을 때 아무런 문제 없이 두 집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이 이곳을 찔러가는 것을 고려할 수 있는데, 자, 흑은 기분 좋게 넉점 꼬리를 버리면서 어, 바깥으로 훨훨 날아가면은 또 이 흑대마의 지금 반 이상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성공적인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붙여가는 수가 조금 백을 상당히 좀 스트레스 받게 할 수 있는 그런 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 자, 역시 이 흑의 기발한 아이디어에 백은 더 좋은 아이디어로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바로 이쪽을 찝어가는 거죠. 이러면은 이제 여기를 지금 옥집으로 만드는 것도 성공을 하고 흑이 바깥으로 진출하려는 것도 막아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흑은 안타깝게도 눈물을 흘리고 이쯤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아, 이게 바깥에서 뭔가 좀 한 집이 추가로 나나 싶었는데 그것이 좀 쉽지가 않았죠. 자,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요 안쪽으로 눈이 돌아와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일감이 탁 떠오르는 자리가 있는데, 어, 일단 얘를 살리는 거는 일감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백이 뛰는 것이 딱 떠오르게 되거든요. 백이 가만히 이어준다면, 자, 이것은 이제 입구자 가서 오히려 백대마를 전체를 공격을 하면서 이걸 집 입구자를 가는 게 그나마 좀 더 버텨볼 만 하긴 하거든요. 치중 가고 끊어갈 때 단수 쳐가지고 나름대로 이제 단패를 만들 수 있긴 한데, 자, 이건 이제 흑이 천지대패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대성공이 됩니다. 다음번에 이걸 뽕 따내면은, 야, 이 흑대마를 살리고 백대, 백돌들 대마를 잡아냈으니까 몇 집이 이득일까요? 뭐 거의 딱 봐도 뭐 백 집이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를 잇는 것은 이제 흑이 이 입구자를 할 수가 있겠지만 당연히도 백은 여기를 뛰어가게 됩니다. 자, 이러면 이제 흑이 조금 쉽지 않다는 것을 느끼게 되죠. 왜냐하면 치중을 가도 이런데 바깥을 막아주면은, 자, 이미 두 집이 확보가 되어 있는 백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 흑돌 석점은 안에서 자연사를 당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일감이 탁 떠오르는 자리가 있어요. 그렇죠. 바로 치중. 백이 두는 자리를 치중을 한번 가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었을 때 결국은 얘를 늘어서 잡아 빼주면 백이 이제 이렇게 공략하는 것은 좀 쉽지가 않거든요. 치중가도 다 받아주면은 그냥 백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면은 빅이 안 납니다. 자, 흑이 여유 있게 백돌들을 모두 잡아낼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백이 이제 이쪽을 이렇게 뭐 수를 줄이러 가도 흑은 아직까지 여유수가 네, 다섯 개나 있죠. 이거는 쉽게 이겨갈 수 있는 그런 수상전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치중 한 방으로 이제 백이 상당히 좀 골치를 썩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백에게도 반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었을 때 이쪽을 늘어가지고 안 되더라. 그러면 흑은 어, 요 치중 갔을 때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이거를 이제 반대로 흑이 둔 자리를 대응을 해줄 필요가 있는 거죠. 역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라는 것이 또 떠오르게 되는 그런 장면인데, 끊어서 반격을 했을 때 요때 살짝 조심해주면 됩니다.
돌을 따낼 수 있다고 그냥 무작정 따내면은 <clears throat> 백이 이제 구상한 것은 이렇게 돼요. 자, 흑이 공격하더라도 뒤늦게라도 여기를 찝으면 유가무가로 흑돌을 잡아낼 수 있으니까 이건 뭐 문제가 없지 않나, 이렇게 구상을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제 흑이 이럴 때는 요런 단수를 또 아낄 수 있는 지혜를 가져가게 됩니다. 자, 어떤 수가 좋은 수가 될까요? 백을 공격할 수 있는 수, 일단 먹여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이긴 한데, 근데 상식적으로 이제 호구에 먼저 집어넣어 주는 거는 뭐 일단 일반적인 생각은 아니긴 하지만 패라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흑이 조금 다른 방법, 이렇게 메꿔가는 것도 좀 있어 보이긴 하거든요. 이걸 뒀을 때 요래 느는 거는 찝어가지고 이제, 어, 흑돌이 유가무가로 잡히게 되겠지만, 흑은 또 기묘하게도 여기를 먹여치면은 다시 한번 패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뭐 패가 나쁜 결과는 아닌데요. 어쨌든 지금 흑은 그냥 살 수 있으면 제일 좋거든요. 자, 맞습니다. 흑은 좀 더 현명하게 여기를 그냥 입구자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제 방어해낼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이것인데, 이 자리를 단수만 안 쳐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 보리 선수만 가져가지 않고 그냥 여기를 이어가면은, 자, 이제는 백이 여기를 이을 수는 없을 뿐더러 어, 여기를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 꼬리돌을 석점을 잡아내면은 어쨌든 추가 한 집을 만들어내는 것은 어렵지 않게 가능해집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지금 백이 스스로 함정을 판 꼴인데, 맞아요. 돌을 따낼 수 있다라고 해서 아무 때나 따내면 안 된다는 얘기죠. 가만히 이어주면은 이제는 또 흑이 다른 국면을 맞이를 해야 돼요. 자, 있는 거는 막아가지고 아까 같은 패는 나오지도 않고요. 자, 그리고 흑이 방금 전에 봤던 것처럼 입구자 공격을 하게 되, 되더라도 요 자리를 따냈을 때 결국은 잇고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갈 시간이 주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백은 철벽 방어를 해내면서 흑의 공격을 이제 무위로 돌려 세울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뭔가 좀 수순을 바꿔보는 것이 좀 어떨까 싶은데, 자, 이렇게 먼저 가는 게 좀 있어 보입니다. 자, 왜냐하면 이걸 이을 때는 이제 끊어가지고 백돌이 바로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백이 여기를 이제 두면은 요때는 이제 요 단수를 아끼냐 뭐 못 아끼느냐가 지금 승부가 되는 거거든요. 백이 이제 뒤로 메꿔가는 수가 있다 보니까, 자, 흑이 가만히 여기를 또 잇는 수가 있어 보입니다. 자, 말도 안 되는 수처럼 보이는데 여기를 딱 끊어가니까 백이 이제 곤란해지는 모습이 딱 들어오게 되죠. 백이 요 한 점을 따내면 흑이 뒤로 이렇게 단수를 쳐서, 야, 몸통에 있는 백돌이 절묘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자, 무슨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 돌을 공격을 하고자 했을 때 백은 석점도 방어를 해야 되고 여기 있는 단점도 방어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만히 이어주는 것이 가장 좋은 수가 되는 거죠. 단수 치면 이어가지고, 자, 이제는 또 흑의 공격이 모두 수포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이 발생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딱 일감으로 떠올랐던 요수가 백의 철통 방어에 막히게 되는데요. 자, 그럼 과연 뭐가 문제였을까요? 이 단점이 눈에 들어오는데 이곳을 먼저 때려야 하진 않았을까요? 이렇게 말이죠. 자, 하지만 백이 타고 나왔을 때 흑은 다시 한번 응수가 막힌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이제 아무리 기교를 부리고 날고 기어봤자 흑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림이 몇 가지 없다라는 것을 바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어로 지금은 안 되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러면은 뭐가 문제였을까요? 네. 지금 이제 이런 문제를 보고 이제 딱 그런 격언을 떠올릴 때거든요. 집 속에 수 있다. 그것을 지금 이제 적용해야 될 때인데 급소가 빗나가서 그렇습니다. 그 급소를 한 단계 더 빨리 가져가는 것이 키포인트가 됩니다. 맞습니다. 바로 요 자리를 치중 가서 애초부터 이 석점을 노려주면은 손쉽게 이 흑대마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이제 지금도 많은 함정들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어, 벗어날 수가 있어야 돼요. 일단 있는 것은 이렇게만 끊어도 어느 한쪽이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이렇게 잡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이고, 백이 이쪽을 키워간다면은 여길 따내가지고 이제 이 석점만 쟁취를 해내도 되고요. 아니면은 아예 여기를 막아서 가지고 요 밑에 있는 돌을 잡는 게 좀 더 좋을 수가 있겠네요. 자, 이거는 뭐 백돌이 전체가 다 잡히는, 네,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백이 잘못 뒀을 때도 가급적이면 더 좋은 수를 찾아봐야 돼요. 자, 흑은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를 둬가지고 어, 그러면 애초에 이 꼬리를 잡을 필요가 없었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겠네요. 자, 아예 이쪽을 쳐버리면 이제 전체가 다 잡히는 거예요, 백은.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붙여가는 게 조금 버팀수이긴 하지만 흑은 문제없이 여길 들어가더라도 끊을 때 전체를 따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반이라도 살려주세요. 안 된다라고 주장을 외칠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이 정말 이것은 최악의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백의 입장에서는 이제 방어를 해내는 방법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 대표적인 수가 아무래도 이렇게 치중 갔을 때는 뛰어가는 수가 조금 어, 유력한 수로 보이는데, 자, 이것은 단수를 쳤을 때 쉽게 해결이 됩니다. 이어가려고 봤더니 그 어느 곳을 두더라도 백은 공략을 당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이렇게 쳐가는 것도 가능한 그런 모양이고, 또 좀 더 몸통을 더 크게 노린다면 역시 이렇게 쳐서 두는 것이 가장 좋은 변화가 됩니다. 아예 젖혀가면은 전체를 다 잡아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뛰는 것도 흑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가 있고, 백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쳐가지고 석점을 버려야만 하는, 네, 그런 현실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흑의 입장에서도 이제 수가 되긴 되잖아요, 어쨌든. 근데 이제 이럴 때 습관적으로 이걸 치고 나서 이렇게 두는 경우도 있거든요. 자, 근데 이거는 집으로 엄청난 손실을 감당을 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제 모양이 일단락이 되는 모양인데, 자, 이거 뭐 끊어준 거 그렇게까지 악수이겠어 라는 생각을 안일하게 했다가 반집을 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것은 그냥 치는 것이 훨씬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 이걸 쳤을 때, 자, 여기 먹여쳐 놓은 돌이 이렇게 발생하게 된다면 백은 문제가 없지만, 만약에 이 교환이 없다면 다음에는 요 자리를 단수 쳐가지고 백돌 전체를 다 잡아낼 수가 있겠죠. 자, 그로 인해서 백은 여기에서는 반드시 한번 가일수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가일수 한 수 한 집, 거기다가 큰 자리 한 번까지 갈 수 있으니 순식간에 집으로 엄청난 격차가 벌어지게 되겠죠. 자, 그럼 백은 선수를 뽑기 위해서는 지금 큰 자리를 가는 것이 정수가 되겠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던 것과 비교를 하면 백집이 그래도 꽤나 통통하게 났죠. 자, 흑은 이제 이렇게 단수를 치고 여기도 치고 여기까지 칠 수 있는 엄청난 끝내기 수단을 남겨놓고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런 악수를 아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백이 이제 어, 응수가 몇 개 없는데 있는 거는 단수 치면 역시 쉽게 해결이 되죠. 자, 백은 이제 계속 세 점을 포기하면은 이제 살아가는 거예요, 흑은. 자, 그럼 이제는 뭔가 좀 버틸 만한 수, 요런 수가 조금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얘를 두고 이 한 점을 잡아가겠다는 거죠. 끊어서 이으면 여길 이어도 메꿔가면 백이 여길 들어갈 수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요. 자, 흑이 과연 뭐가 문제였을까요? 놀랍게도 지금 이제 백이 여길 잡아가는 것까지는 외길입니다. 늘어가는 거는 계속 꾹꾹 막히면 흑이 해볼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일단은 젖히는 게 맞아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를 뒀을 때 이렇게 두는 거는 이제 너무 쉽잖아요. 이거는 잇고 그냥 수상전을 느긋하게 들어가도 흑이 어, 좀 여유 있게 이겨가는 그런 모양이죠.
자, 그래서 백의 절대수인 요 단수를 쳤을 때가 이제 핵심 포인트가 되는데, 자, 놀랍게도 이 끊어간 수가 보리선수가 돼서 흑이 안 됐던 겁니다. 스스로 자충수를 채우는 그런 수였어요. 자, 그래서 흑은 이 친구를 하지 말고 가만히 여길 있는 것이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백이 있는 걸 기다렸다가 그때 들어가면 아주 좋은 타이밍으로 백돌들을 모두 잡아낼 수가 있게 되겠고요. 만약에 백이 이곳을 잇지 않고 다른 곳 어딘가를 잇게 된다면 지금도 딱 정확한 때에 백돌 석점을 때려내면서 잇는 것은 당연히 불가능하고요. 백이 이렇게 뒤로 빠져주면은 석점을 잡아내고 늘 그렇듯이 요 끝에 머리에다가 한 집을 추가로 확보하면서 네, 이 문제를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쪽을 뒀을 때 백이 안 되는 그런 모습인데, 어, 백의 입장에서도 최후의 버팀이 있어요. 이것을 풀어내야만 흑은 진정으로 성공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양쪽을 커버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이 붙임수가 있는데요. 자, 이게 꽤나 만만치가 않아요. 일단 먹여치는 건 아직까지 좀 흑이 준비가 안 된 그런 모습이죠. 자, 흑은 이제 여기를 어떻게 해서든지 들어갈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 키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렇게 올라서면 가능할까요? 자, 백이 여기를 두면은 그때 여기를 나갑니다. 자, 이걸 단수 치면은 이제 그때 여기를 딱 들어가서 석점을 잡겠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 자, 근데 이제 놀랍게도 여기에서도 백이 이렇게 네, 메꿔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따내면은 뭔가 계속 들어가는 것과 이 자리가 맛보기가 될 것으로 보이죠. 여기 두면은 이렇게 두고, 백이 이쪽을 이으면은 이렇게 두고, 자, 이래서 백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백이 사실 중간 과정에 약간의 실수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실수를 해도 끝까지 정신을 똑바로 차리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렇게 메꾸는 묘수가 있어요. 자, 일단 들어가는 거를 방어한 건 알겠는데, 어, 요 끊는 것을 뒀을 때 백이 문제가 생기지 않는지 심히 걱정되지 않는 그런 걱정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백은 가만히 늘어서면은 왜 걱정을 해도 되지 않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흑이 여길 들어가도 안 되고 반대쪽을 들어가도 안 되고 그리고 마지막 자리 이쪽을 들어갈 수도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모두 양자충의 늪으로 흑을 안내를 하면서 자, 철벽 방어를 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애초에 이쪽을 사실 막 이어간 거는 여기를 두는 것이 더 좋은 수가 되면서 쉽게 해결이 되는 그런 모습인데, 설령 이런 걸 뒀더라고 하더라도 자, 정신을 끝까지 똑바로 차리고 이렇게 둬주면은 아직까지도 철통 방어를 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건 안 돼요. 아, 이렇게 끊는 것도 마찬가지일 것처럼 보이는데요. 결국 이렇게 됐을 때 따내고 어딘가 따내면 이렇게 뒤로 물러서면, 자, 이거는 뭐 될 수 있는 여지가 전혀 없죠. 맞습니다. 자, 그래서 흑이 다른 수를 준비해 봐야 되는데 그 수가 바로 여기를 둬서 일단 석점도 같이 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데를 두면 이거를 이렇게 해줄 필요가 없잖아요. 늘어가지고 환격을 기다렸다가 그때 뽕 따내주면은, 자, 백이 걸려요. 이건 안 걸릴 수가 없어요. 무조건 걸리게 되어 있죠. 흑이 기분 좋게 이 전투를 어, 아주 그냥 대승을 거둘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문제는 이제 이거예요. 백이 붙이고 여기를 이렇게 딱 가는 콤비네이션을 두면 골치가 아파집니다. 이걸 끈찬이 이어주고 유가무가의 늪으로 흑을 안내할 수 있습니다. 백은 뭐 이런 데 따내더라도 흑은 여길 들어갈 권리가 없는데 반해서 백은 나중에 천천히 들어갈 수 있는 권리를 일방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흑돌은 자연사가 되죠. 백은 놓고 따낼 필요도 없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따내가지고 뭔가 좀 준비해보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걸 두면은 아까처럼 가만히 이어주는 것이 아주 센스가 넘치는 그런 수로 이 석점을 잡아낼 수가 있거든요. 자, 이쪽을 잇는 것도 이제 끊어가면은 백돌이 걸리니까 어, 이거는 이제 흑이 쉽게 이겨가는 그런 모습이 아니, 어, 그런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자, 백이 준비해 놓은 묘수가 있단 말이에요. 찝어주는 게 아니라 가만히 이어주는 것이 좋은 수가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단수치고 선수를 죄다 활용을 해봐야 되는데, 어, 근데 선수는 활용은 기분 좋게 할 수 있지만 그 다음에는 두 집이 잘 안 나는 그런 모양입니다. 자, 흑돌 전체가 또 잡혀버리게 되죠. 자, 과연 뭐가 문제였을까요? 이때 제대로 풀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요 마지막 수로 따내가지고 이어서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백의 자충을 한번 요렇게 채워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을 잇는 것도 안 되는 거고, 백은 이제 반대로 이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번에는 단수를 치면 이 석점을 잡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백은 눈물을 머금고 어, 여기를 따내서 이 석점을 포기를 해야 되는데요. 자, 흑은 집으로도 한층 더 이득을 보면서 백집을 모두 깨버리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집 속에 수 있다라는 격언이 아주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대표적인 문제 중에 하나였는데요. 자, 여기를 치중 가는 점, 그리고 자충을 하지 않는 것이 이제 키포인트가 됩니다. 자, 고수는 왜 맛을 아끼는지 어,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문제였고요. 백의 입장에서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석점을 버려주고 손을 뺀 다음에 나중에 이제 이 끝내기는 허용을 하는 것이 네, 가장 좋은 변화가 됩니다. 자, 근데 이것도 아마 눈치채신 분이 계실 겁니다. 이렇게 이제 끝내기를 하면 사실상 이제 나중에 백한테 꽃놀이패가 좀 남긴 하거든요.
흑이 두 점을 양보해야 될 확률이 꽤나 높은 그런 모양이죠. 왜냐하면 백이 이 패를 이겼을 때는 거의 뭐 이 흑대마를 공략하는 사활이 되기 때문에 어지간해선 여기를 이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흑도 조금 더 정확한 수수는 이제 요럴 때는 이제 여기를 붙여주는 게 약간 더 좋긴 해요. 이걸 두면, 그러니까 차단하는 거는 이렇게 쳐가지고 석점이 떨어지면 이거는 뭐 백이 전체가 잡혀버리죠. 자, 그래서 이제 백이 여기를 양보할 때 그냥 넣어줘야지 여기를 따내면은 나중에 팻감을 하나를 좀 남겨놓는 그런 센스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어쨌든 패가 남아있긴 한데 백이 이제 흑이 그 정도는 줄 수 있죠. 자, 요 장면까지가 이제 쌍방간에 어, 가장 최선이 되는 그런 결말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고수는 왜 악수를 하지 않고 선수 권리를 아껴가는지 그것을 여실히 한번 느낄 수 있는 아주 그런 재밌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